네, 안녕하십니까. 대전 찐도배입니다. 네, 금일은 유성구에 위치해 있는 주상복합 이제 아파트 전체 도배하러 들어온 현장입니다. 지금 거의 열흘 동안 주말 일요일도 휴무가 없었거든요. 계속 연이은 시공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. 본현장 같은 경우는 이 방이 총 3개, 그리고 거실, 요 형태인데 작은 방은 2개는 이제 합지로, 그리고 큰 방, 거실은 또 예쁜 디아망 퓨어화이트로 전체적으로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. 이쪽에 view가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쪽 봉명동 쪽 라인인데요. 네, view가 너무 좋은 세대, 금일 또 작업 기분 좋게 시작하고 있는데요. 현장 잠깐 살펴보면 기존 벽지는 전체적으로 이 내부 쪽에 석고 마감이 다 되어 있으면서 기존 벽지는 이제 밀착으로 또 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. 네, 실크 벽지 당연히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, 패턴 등을 보면은 도배가 된 지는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이쪽 지금 연이은 두 번째 방이고요. 네, 이렇게 이쪽 방 역시 view가 좋은데, 여기 작은 방 같은 경우는 합지로 두 개 곳은 시공을 하기로 고객님과 계약을 하셨고, 본 거실 부분, 거실 부분 같은 경우도 이쪽에 보시면은 아트월 쪽으로 해가지고 마감이 되어 있는데, 요 부분 제외하고 창가 쪽, 그리고 거실 쪽 큰 벽면이죠. 네, 이렇게, 이렇게 천정까지. 거실 부분은 디아망 퓨어화이트로 천장, 벽면 전체 시공이 될 부분이고요. 이제 큰 방 부분도 벽면, 천장 역시 디아망 퓨어화이트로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. 이렇게 지금 작업 시작하고 있고요. 총 이틀 작업 공정으로 오늘 금일은 이제 밑작업 전체적으로 철거하고 밑작업 들어가고요. 2일차 내일은 전체적으로 이제 시공 일정 들어가는 현장입니다. 네, 또 현장에서 틈틈이 영상 촬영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도배 깔끔해요. 찐도배 확실해요. 집안 분위기 살리고 맘까지 화사하게 찐도배 손 하나 까딱, 찐도배 일사천리, 찐도배 모두가 웃고 찐도배 최고란 말해. 새하얀 벽지 바르고 컬러풀한 꿈꾸세요. 깔끔하고 확실하게 찐도배 늘 신나요. 찐도배 손 하나 까딱, 찐도배 일사천리, 찐도배 모두가 웃고 찐도배 최고란 말해. 도배 한 번에 끝나요. 찐도배라 문제없죠. 우리 믿고 맡겨봐요. 집이 밝게 변할 거예요. 찐도배 손 하나 까딱, 찐도배 일사천리, 찐도배 모두가 웃고 찐도배 최고란 말해. 우리 도배 깔끔해요. 찐도배 확실해요. 집안 분위기 살리고 맘까지 화사하게. 찐도배 손 하나 까딱, 찐도배 일사천리, 찐도배 모두가 웃고 찐도배 최고란 말해.
네, 오전에 밑작업하고 있는 이제 현재 모습입니다. 전체적으로 방 3개, 그리고 거실, 이제 주방하고 같이 이제 일체형이죠. 전체적으로 철거하고, 네, 기존 벽지 철거하고, 이제 초배에 들어갈 건데 오전에는 철거 위주로 작업을 했고요. 본 현장은 이제 1일차, 2일차, 2일차로 해서 이틀 공정으로 들어온 이제 현장입니다. 지금 30평대 같은 경우는 대전 찐도배에는 2일차 정도의 작업 내용으로 현장 업무를 이어가고 있고요. 1일차는 보통 철거 및 초배 작업, 부직포나 텍스를 이용한 띄움 시공을 이제 해두는 부분이죠. 그리고 2일차에 들어와서 나머지 정배로 도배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거실 부분, 천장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철거가 된 이제 부분이고요. 이쪽에 이제 큰 방, 큰 방도 벽하고 천장까지 다 제거를 하고 안에 붙박이까지 기본 밑작업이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. 붙박이장 여기까지 밑작업이 완료가 됐고, 이제 뭐 큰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만 이쪽 큰 방의 천장 부분을 보시면 이 석고가 이쪽에 이제 누수가 있었던 상태로 백화 현상까지 생기면서 부식이 이루어진 부분이거든요. 요런 거는 지금 가로 세로 한 50에서 70 정도로 해서 넉넉하게 석고를 교체한 후에 천장 마무리를 이제 할 예정이고요. 본 모습 외에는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오늘 본 현장입니다. 이렇게 하고 점심 식사하고 이제 공간 초배 올리면서 작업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찐도배 전문가 우리 팀, 벽지 하나로 멋진 집, 빠르고 완벽한 작업, 믿을 수 있는 도배업. 손길 따라 집 변신, 새로운 느낌 내 집안, 깔끔한 마무리 비결, 찐도배가 만들어놔. 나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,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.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. 벽지가 달라 우리 팀, 색상 선택 걱정 없음, 취향에 맞게 골라봐. 찐도배로 변신받아. 박수치며 춤추고 같은 집 완성해. 찐도배가 책임져. 다 함께 즐기는 시간. 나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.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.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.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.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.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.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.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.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. 새하얀 벽지 바르고 컬러풀한 꿈 꾸세요. 깔끔하고 확실하게 찐도배는 신나요. 도배 한 번에 끝나요. 찐도배란 문제 없죠. 우리 믿고 맡겨봐요. 집이 밝게 변할 거예요. 찐도배 손 하나 까딱. 찐도배 일사천리. 찐도배 모두가 웃고 찐도배 최고란 말해.
편안하고 아늑한 집 찐도배로 완성했죠. 여기저기 자랑해요. 찐도배 늘 완벽해요.
네, 오늘 1일차 현장 철거 및 초배 작업, 밑작업이죠. 예, 초배 작업까지 오후 시간 걸쳐서 작업이 완료된 상황입니다. 전체 방 3개, 네, 큰 방, 작은 방 2개, 거실. 네, 금일 전체적으로 철거 완료하였고 초배 다 완료된 상태의 모습 이제 영상 안내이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네, 복도 부분. 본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거실 주방부 그리고 큰 방 요렇게 디아망 퓨어 화이트로 전체적으로 천장 벽면 시공 이제 되는 현장이고요. 작은 방 두 곳은 이제 천장 벽면은 합지 장폭으로, 네, 또는 강폭으로, 예, 시공이 될 부분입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내벽은 석고로 마감이 잘 되어 있는데 기존 벽지 전체 제거하고, 네, 초배 다 완료한 후에 지금 보여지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네, 벽면은 뭐 전체적으로 초배가 거의 99%? 네, 지금 한 면이 지금 영상으로 찍으면서 한 면이 빠져 있어서 지금 99%라고 했는데, 네, 오전에 들어와서 마저 작업하면 될 것 같고, 우선 이제 거실 부분, 네, 큰 면 이렇게, 네, 초배 완료된 이제 상태 모습입니다. 냉장고면 이쪽 월패드 쪽은 도배면이 빠지고요. 네, 이렇게 큰 방 부분 큰 방 부분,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까지 올초배가 된 부분입니다. 공연장 같은 경우는 이제 벽면은 올초배입니다. 그러니까 천장은 밀착으로 동일하게 이제 작업이 들어갈 예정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천장 같은 경우는 밀착으로 디아망 퓨어화이트로 이제 시공될 부분이고요. 벽면은 올초배로 공간을 주었습니다. 우선은 뭐 초배 작업도 완료가 잘 됐고요. 이제 내일 들어와서 전체적으로 이제 벽 작업, 천장 작업 도배하면 될 것 같은데요. 마감 영상 또 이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